사랑이 많으신 아버지 하나님, 오늘도 저희들이 주님 앞에 간절한 마음으로 간구하고 기도합니다. 우리 아산행복한교회를 위하여 진정으로 자기를 헌신하고 또한 자기를 내놓을 수 있는 하나님의 마음에 합한 예수님의 제자들이 온전히 세워질 수 있도록 은혜를 베풀어 주옵소서. 하나님의 약속의 말씀을 굳게 믿고 아버지 하나님 순종하는 자들이 이루어지게 하여 주시옵시고, 반석에 세워진 집과 같이 든든한 믿음의 일꾼들이 하나님 앞에 세워지게 하여 주옵소서. 자기 희생을 통하여 하나님의 역사를 이루어나갈 수 있는 믿음의 일꾼들이 되게 하여 주시옵시고, 우리 아산행복한교회를 섬기며 또한 우리 아산행복한교회를 위하여 헌신할 수 있는 믿음의 일꾼들이 일어나게 하여 주시옵소서. 아버지 하나님의 뜻을 이루기 위하여 충성봉사 헌신하는 자들이 일어나게 하여 주시옵시고, 아버지 무엇보다도 하나님의 마음에 합한 자들이 될 수 있도록 하나님 도와주옵소서. 우리 아산행복한교회 모든 성도들의 마음이 일심 단결하여서 일사각오의 정신을 가지고 믿음을 향해 달려가게 하여 주시고, 하나님 향해, 하나님 나라를 향해 달려갈 수 있는 하나님의 일꾼들이 다 될 수 있도록 은혜 베풀어 주옵소서. 또한 세례 축제를 통하여 하나님 앞에 영광을 올려드리기를 원합니다. 아버지 예수님의 지상명령, 아버지 하나님 모든 자들을 아버지 하나님 세례를 베풀고 그들을 일꾼으로 삼아 아버지 구원하는 주님의 명령을 따라 저들이 순종하며 나아가기를 원하오니 주님 함께하여 주시옵시고, 세상에 죽어가는 영혼들이 하나님께로 돌아오는 놀라운 은혜의 역사가 나타나게 하여 주옵소서. 하나님의 사랑과 은혜로 아버지 긍휼과 자비하심으로 아버지 우리 모든 성도들의 가정과 직장 산업 가운데 하나님의 영광이 나타나게 하여 주시옵시고, 자손들이 대대로 믿음의 대를 이어가는 은혜의 역사, 구원의 역사가 이루어지게 하여 주옵소서. 저들의 간절한 간구와 기도에 하나님 응답하여 주실 줄로 믿습니다. 믿음으로 나아가는 우리 모든 성도들 되게 하여 주시옵시고, 자녀손들이 다 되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예, 오늘 우리 주신 말씀 함께 보겠습니다. 오늘 말씀은 우리 구약 성경 십팔, 창세기 십팔 장, 창세기 십팔 장 일 절부터 팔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구약 성경 이십일 쪽, 구약 성경 이십일 쪽 창세기 십팔 장, 창세기 십팔 장 일 절부터 팔 절까지 말씀, 창세기 십팔 장 일 절부터 팔 절까지 말씀을 저와 한 절씩 교독을 하겠습니다.
창세기 십팔 장 일 절을 제가 먼저 읽습니다. 여호와께서 마므레의 상수리 나무들이 있는 곳에서 아브라함에게 나타나시니라. 날이 뜨거울 때에 그가 장막문에 앉아 있다가
눈을 들어 본즉 사람 셋이 맞은편에 서 있는지라. 그가 그들을 보자 곧 장막문에서 달려나가 영접하며 몸을 땅에 엎어
이르되 내 주여, 내가 주께 은혜를 입었사오면 원하건대 종을 떠나 지나가지 마시옵고
물을 조금 가져오게 하사 당신들의 발을 씻으시고 나무 아래에서 쉬소서.
내가 떡을 조금 가져오리니 당신들의 마음을 상쾌하게 하신 후에 지나가소서. 당신들이 종에게 오셨음이니이다. 그들이 이르되 네 말대로 그리하라.
아브라함이 급히 장막으로 가서 사라에게 이르되 속히 고운 가루 세 스아를 가져다가 반죽하여 떡을 만들라 하고
아브라함이 또 가축대 있는 곳으로 달려가서 기름지고 좋은 송아지를 잡아 하인에게 주니 그가 급히 요리한지라.
아브라함이 엉긴 떡과 우유와 하인이 요리한 송아지를 가져다가 그들 앞에 차려놓고 나무 아래에 모셔서매 그들이 먹으니라. 아멘.
네, 오늘 창세기 십팔 장 일 절부터 팔 절 말씀은 하나님께 받은 은혜와 사랑을 베풀며 삽시다 라고 하는 제목으로 함께 은혜를 나누고자 합니다. 우리 한번 따라해 보실까요? 하나님께 받은
하나님께 받은
은혜와 사랑을 베풀며 살자.
은혜와 사랑을 베풀며 살자.
어, 여러분, 하나님께 받은 은혜가 있으십니까?
아멘.
하나님께 받은 사랑이 있으십니까?
아멘.
아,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은혜와 사랑을 주신 것은 우리만 누리라고 주신 것이 아니라 어떻게 하라고요?
나누라.
나누고 베풀면서 살라고 주신 것입니다.
아멘.
우리 성경 말씀 전체를 보면 그 말씀이 나오거든요. 오늘 본문은 부지 중에 하나님과 천사를 대접한 아브라함의 이야기를 보여줍니다. 여기서 하나님은 우리에게 나누는 삶과 베푸는 삶의 중요성을 가르쳐주고 계세요. 이를 한마디로 말하면 이웃사랑이죠. 이웃사랑. 나누고 베풀는 것. 나누고 베푸는 것. 누구에게 나누고 베푸느냐? 가족들이 아니라, 내 가족, 내 자식들이 아니라 이웃에게 나누고 베푸는 것을 말하고 있는 것입니다.
아멘.
어, 우리가 잘 아는 대로 예수님도 율법교사를 만났을 때 율법교사가 예수님에게 물어봅니다. 주 예수님, 정말 가장 중요한 계명이 무엇입니까? 가장 큰 계명이 무엇입니까? 율법교사가 예수님에게 그렇게 질문을 해요. 그러자 예수님께서 뭐라고 말씀하시느냐? 첫째는 이것이니 누구를 사랑해라?
하나님.
하나님을 사랑해라.
아멘.
마음과 뜻과 목숨과 힘을 다하여 내 하나님을 사랑하라 하신 것이 크고 첫째 되는 계명이에요. 그런데 나중에 나중에 두 번째로 뭐라고 말씀하시느냐면 둘째도 이와 같으니라고 말씀하세요. 이와 같다는 것은 뭐예요?
하나님을 사랑.
그 앞에 그 앞에 첫 번째 말씀하신 예 하나님의 사랑, 그 첫 번째 계명과 똑같다라고 하는 뜻이 이와 같으니.
아멘.
이와 같으니 내 이웃을 내 몸과 같이 사랑하라. 그러니까 이웃 사랑, 하나님 사랑, 이웃 사랑, 이 두 가지를 말씀하신 거죠. 이처럼 하나님 사랑과 이웃 사랑은 하나님의 자녀들이 반드시 지켜야 하는 계명이라는 겁니다.
아멘.
예수님 말씀하시고 하나님께서도 십계명에 말씀하신 게 바로 그거거든요. 오늘 말씀을 통해서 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메시지가 무엇인지 우리가 함께 살펴보겠습니다. 첫 번째는 성도는 항상 베푸는 삶을 살아야 한다.
아멘.
우리 한번 따라해 보시죠. 성도는 항상 베푸는 삶을 살아야 한다.
성도는 항상 베푸는 삶을 살아야 한다.
네, 우리 일 절과 이 절 말씀 함께 다시 한번 읽어봅니다. 일 절과 이 절입니다. 시작.
여호와께서 마므레의 상수리 나무들이 있는 곳에서 아브라함에게 나타나시니라. 날이 뜨거울 때에 그가 장막문에 앉아 있다가 눈을 들어 본즉 사람 셋이 맞은편에 서 있는지라. 그가 그들을 보자 곧 장막문에서 달려나가 영접하며 몸을 땅에 엎어. 아멘.
자, 이 당시 아브라함의 나이가 몇 세라고 했나요? 우리가 앞에서 봤는데 구십구 세, 백 세가 됐어요.
구십구 세.
백 세가 됐어요. 자, 백 세가 다 돼요. 구십구 세. 이제 백 세가 다 되어가는 할아버지였어요. 그런데 하루 중에 가장 뜨거운 시간에 어쩐 일인지 장막문 앞에 앉아 있었다는 거예요. 가장 뜨거운 시간에, 한낮에 가장 뜨거운 시간. 그때 세 사람이 장막 앞을 지나가는 것을 봤어요. 아브라함이 장막 앞을 세 사람이 지나가는 것을 본 거죠. 자, 그러자 아브라함이 어떻게 합니까? 그들을 보자마자 성경 보니까 곧바로 장막에서 달려나갔다는 거예요. 한낮에 제일 뜨거운 시간이에요. 제일 뜨거운 시간에 곧바로 장막에서 달려나가서 그 세 사람 지나가는 것을 보고 곧바로 달려나가서 그 세 사람을 영접해서 극진히 대접을 했다는 거예요. 한낮에 제일 뜨거운 시간이에요. 나중에 알고 보니까 이 세 사람이 누구였느냐? 하나님과 두 천사였다는 거예요. 하나님과 두 천사.
여러분, 즉 처음부터 아브라함이 하나님과 천사들인 줄 알고 대접한 것이 아니었다는 거예요. 처음에는 그저 평범한 여행자들, 나그네들인 줄 알았다는 거죠. 이에 대해서 신약성경 히브리서 십삼 장 이 절에 분명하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히브리서 십삼 장 이 절에 보면 아브라함이 부지 중에 누구를 대접했다? 천사들을 대접했다. 히브리서 십삼 장 이 절에 나와 있어요. 아브라함이 부지 중에 알지 못하는 중에 천사들을 대접했다는 거예요. 하나님과 천사들을 대접했다는 거죠. 다시 말하면 아브라함이 평소에도 나그네 대접하기를 어떻게 했다? 즐겨했다는 걸 말합니다.
아멘.
나그네 대접하기를 즐겨했다는 거죠. 하나님께서 이 말씀을 주신 목적은 이 땅의 모든 성도들도 아브라함처럼 언제나 나누고 베푸는 삶을 살아야 한다는 것을 말씀해 주고 있는 것입니다.
아멘.
오늘날 성도들 중에는 하나님과의 관계는 아주 중요하게 생각하면서도 이웃과의 관계는 아주 소홀히 여기는 경우가 많아요. 소홀히 여긴다는 거예요. 별로 신통치 않게 여기고 중요하게 여기지 않다는 거죠. 하지만 예수님은 분명하게 말씀해 주셨습니다. 가장 중요한 점은 내 마음을 다하고 목숨을 다하고 뜻을 다하고 힘을 다하여 내 하나님을 사랑하는 것이요, 둘째도 이와 같으니 내 이웃을 너의 몸과 같이 사랑해라.
아멘.
이 말씀을 잊어버리면 안 된다는 거죠. 즉 하나님을 사랑하듯이 이웃도 사랑해야 한다는 거예요. 내 마음에 안 맞는다고 아, 저 사람은 아니야, 저 사람은 필요 없어, 그게 아니고 하나님을 사랑한다면 이웃도 그만큼 사랑해야 된다는 거예요.
아멘. 아멘.
자꾸 편가르기를 하지 말라는 거예요. 자꾸 속으로 미워하고 시기하고 질투하고 그러지 말라는 거죠. 오직 하나님을 사랑하고 이웃을 사랑하는 마음. 똑같아야 된다는 거예요. 똑같아야 돼요.
아멘.
여러분, 하나님 사랑과 이웃 사랑은요, 동전의 양면과 같아요. 동전의 양면. 우리 손바닥 앞뒤와 똑같다는 거예요. 동전의 양면과 같아서 절대 버릴 수가 없어요. 잘라낼 수가 없는 거예요.
아멘.
잘라낼 수가 없어요. 그러므로 성도는 형제와 이웃을 사랑하고 어려움에 처한 형제와 이웃에 대해서 하나님을 대접하듯 항상 베푸는 삶을 살아야 된다는 것을 말씀해주고 있습니다.
아멘.
그럴 때 아브라함이 부지 중에 하나님과 천사를 대접한 것과 같이 우리 또한 주님을 대접할 수 있는 그러한 축복과 영광을 누리게 될 줄로 믿습니다.
아멘.
하나님이 주신 복을 누리는 방법이 성경에 나와 있는 거예요. 그래서 성경 말씀을 우리가 잘 보고 듣고 깨달아야 될 줄로 믿습니다.
아멘.
두 번째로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메시지는요, 섬김과 나눔은 자원하는 심령으로 해야 된다는 거예요.
아멘.
여러분 따라해 보실까요? 섬김과 나눔은
섬김과 나눔은
자원하는 심령으로 해야 한다.
자원하는 심령으로 해야 한다.
자원한다는 것은 스스로 마음속에서 우러나는 마음으로 실천해야 된다는 거죠.
아멘.
내 속에서 우러나는 마음으로.
그러면 우리가 식사를 한 끼를 대접을 하더라도 마음에서 우러나는 마음으로 대접을 할 때 서로 그 식사 자리가 기쁨의 자리가 되는 거예요. 즐거움의 자리가 되는 거예요. 근데 불편한 자리는 마음에 우러나지 않는 사람을 대접할 때 이 불편한 자리가 되는 거예요. 그러면 금방 체합니다. 소화가 안 돼요. 그런 자리는. 우리가 교회에서 식사할 때도 우리가 기쁨으로 같이 나눠 만나서 함께 은혜를 나누면서 식사를 하니까 기쁜 거예요. 그리고 소화가 잘 되는 거예요. 맛있는 거예요. 근데 그게 아니면 불편하죠.
아멘.
불편해서 있을 수가 없어요. 여러분, 그러므로 이 절 말씀을 보면 아브라함이 장막 앞을 지나가는 나그네들을 보자 곧바로 달려나갔다고 본문에 기록하고 있어요. 이런 아브라함의 태도는 이 아브라함이 손님 대접하기를 기뻐했다는 거예요. 그리고 자원하는 마음으로 했다는 거죠. 물론 아브라함이 살던 당시 유목민들의 문화 중 하나가 뭐냐면 광야를 지나가는 나그네에게 물과 음식과 잠자리를 대접하는 것이었다 그래요.
아멘.
그게 유목민의 문화였다는 거예요. 자, 설사 그렇다고 해도 중요한 건 뭐냐? 마음이 없으면 그렇게 합니까? 안 합니까?
안 해요.
마음이 없으면 못해요. 절대 할 수가 없어요. 안 해. 그리고 마음이 없으면 안 한다니까. 마음이 없으면 안 해요. 마음이 없으면 하지 못하는 것이 손님을 대접하는 거예요. 그리고 지금은 한낮, 해가 가장 뜨거울 때라는 거예요. 이때 아브라함의 나이가 구십구 세, 백 세가 다 됐어요. 그런데 몸을 움직이도록 귀찮은 때 아닙니까? 몸을 움직이도록 귀찮은 그런 때란 말이죠. 그럼에도 불구하고 아브라함은 나그네를 보고 곧 달려나가서 그 나그네들을 영접을 했다는 거예요.
아멘.
여러분, 아브라함에게 일꾼들이 없었을까요? 우리가 지금까지 쭉 읽어왔지만 아브라함에게 일꾼들이 없었습니까? 종들이 없었습니까? 하인들이 없었습니까? 여러분, 성경을 보면 우리가 너무너무 이 아브라함이 거부가 되고 정말 갑부가 되고 정말 그 당시에 족장이었다는 것을 우리가 알 수가 있어요. 여러분, 어떻게 알 수 있냐? 여러분, 아브라함에게 심부름시킬 종, 아브라함에게 일꾼들 삼백십팔 명, 최소한 삼백십팔 명은 있었어요. 어떻게 합니까? 삼백십팔 명이 있었다는 걸?
롯을 구하러 갈
아브라함이 전쟁을 치르러 나갔잖아요. 롯을 구하러 나갔을 때 집에서 키운 일꾼, 집에서 일, 일하는 일꾼들을 데리고 나간 숫자가 삼백십팔 명이에요. 그러면 전부 다 데리고 나갔겠어요? 아니죠. 삼백십팔 명 전쟁터에 나갈 수 있는 일꾼들만 데리고 나간 게 삼백십팔 명이에요. 그러면 나머지 일꾼들도 더 있었다는 거예요? 없었다는 거예요? 더 있었다는 거죠.
있었다.
아니, 여종들을 데리고 전쟁터에 나갔겠어요? 아니죠. 남자 일꾼들만 데리고 나간 게 삼백십팔 명. 그러면 여종들하고 하인들이 더 많았다는 거예요. 그만큼 갑부고 거장이 이 족장 아브라함이었다는 거죠. 그런데도 여러분, 아브라함은 자신이 직접 나서서 누구를 대접해요?
나그네.
이 나그네들을 대접했다는 거예요.
여러분 참 놀랍지 않습니까?
아멘.
아니 자기 하인들과 일꾼들과 그 여종들도 많은데 자기가 직접 나서서 나그네들을 대접했다는 거예요. 이런 모습은 아브라함이 진심으로 손님 대접하기를 기뻐했다는 사실을 우리에게 보여주고 있는 거예요.
아멘.
이것을 보여주고 있는 거예요. 이처럼 하나님의 자녀들은 섬김과 나눔을 행할 때 인색함으로 할 것이 아니라 자원하는 마음으로 기쁨으로 해야 한다는 거예요.
아멘.
자원하는 마음, 기쁨으로. 그럴 때 하나님이 주시는 은혜와 복을 받아 누릴 수 있는 줄 믿으시기 바랍니다.
아멘.
오늘 여러분께서 우리 말씀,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시는 말씀을 우리가 그 말씀을 듣고 그대로 우리가 받아들여야 된다는 거예요. 여러분, 사도 바울은 고린도후서 구 장 칠 절에서 이렇게 말씀했습니다. 제가 읽어드릴게요. 각각 그 마음에 정한 대로 할 것이요 인색함으로나 억지로 하지 말지니 하나님은 즐겨내는 자를 사랑하시느니라. 하나님의 능히 모든 은혜를 너희에게 넘치게 하시나니 이는 너희로 모든 일에 항상 모든 것이 넉넉하여. 그러니까 모든 것이 넉넉하게끔 누가 채워주신다는 거예요?
하나님.
하나님께서 채워주신다는 거예요.
아멘.
그리고 모든 착한 일을 넘치게 하게 하려 하십니다.
아멘.
하나님께서 그 능력을 주신다는 거예요. 넘치는 은혜를 주시고 넘치도록 착한 일을 할 수 있는, 선한 일을 할 수 있는 능력을 우리에게 부어주신 분이 하나님이시라는 거예요.
아멘.
그것을 우리가 믿음을 갖고 살아갈 때 체험할 수가 있다.
아멘.
믿음이 없이는 체험 못한다는 거죠. 고린도후서 구 장 칠 절에 이 말씀대로 하나님은 우리에게 항상 넘치는 은혜를 주시는 분입니다. 그 은혜를 기쁨으로 자원함으로 나누고 베풀 때에 하나님께서 더 풍성하게 채워주실 줄로 믿습니다.
아멘.
그 은혜를 받아 누리는 여러분들 되시기를 바랍니다.
아멘.
세 번째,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시는 메시지는요, 하나님은 겸손한 자를 기뻐하신다는 거예요.
아멘.
이 말씀은요, 우리가 정말 절대로 잊어버리지 말아야 될 말씀이에요. 이 절 말씀 우리 다시 한번 읽어보시죠. 이 절 다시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눈을 들어 본즉 사람 셋이 맞은편에 서 있는지라. 그가 그들을 보자 곧 장막문에서 달려나가 영접하며 몸을
땅에 굽혀. 아멘. 자, 이 말씀 뒷부분에 보면 아브라함이 나그네들을 영접할 때 몸을 땅에 굽히면서까지 영접을 했다는 거예요. 아니, 종도 아니고 하인도 아닌데 몸을 땅에 굽히면서까지 나그네들을 영접할 이유가 뭐가 있겠어요? 그럴 필요 느끼지를 못하죠. 그런데 아브라함은 그만큼 겸손한 사람이었다는 거예요. 그리고 삼 절에 보면요, 삼 절에 보면 나그네를 누구라고 부르냐면 주라고 그렇게 불러요. 주님, 주인이라고 부르는 거예요. 주요. 주라고 부르고, 그리고 자신은 종이라고 그렇게 낮춰 불러요. 나그네, 이 나그네 앞에 아브라함이 자기를 종이라고 낮춰 부르고 있다는 거죠. 또한 아브라함이 자신이 나그네에게 은혜를 베풀면서도 은혜를 입어 싸우면 이렇게 또 고백을 해요.
은혜를 입었싸우면. 여러분, 그뿐만이 아닙니다. 사 절과 오 절도 한번 함께 읽어보시죠. 사 절과 오 절 함께 읽어봅니다. 시작.
물을 조금 가져오게 하사 당신들의 발을 씻으시고 나무 아래에서 쉬소서. 내가 떡을 조금 가져오리니 당신들의 마음을 상쾌하게 하신 후에 지나가소서.
아멘.
당신들이 종에게 오셨음이니이다. 그들이 이르되 네 말대로 그리하라. 아멘.
아멘. 여러분, 아브라함은 당시 대부족의 족장이었다니까요. 많았어요. 일꾼도 많았고 하인들도 많았고 여종들도 많았어요. 그럼에도 종처럼 자신을 낮추며 나그네들을 직접 그렇게 대접을 했다는 거예요. 직접 대접했다는 거예요. 이런 아브라함의 모습이 진정으로 겸손한 자의 모습이라는 거죠. 진정으로 겸손한 자의 모습. 그래서 하나님께 복을 받게 되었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믿음의 일꾼들, 성경에 나오는 믿음의 일꾼들을 보면요, 그냥 하나님께 인정받고 복받은 사람이 없어요.
아멘.
다 이런 겸손함과 낮춤과 자원하는 심령으로, 또 하나님 말씀에 순종하고 복종함으로, 다른 사람을 섬기고 베풀고 나눔으로, 나그네 제자들을 좋아함으로, 고아와 과부를 즉극진히 섬김으로, 여러분, 이 모든 것들이 믿음의 선진들의 모습을 우리에게 보여주고 있는 겁니다.
아멘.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도 아브라함처럼 이런 겸손한 자가 되고 자신을 낮추는 자가 되고, 그리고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일꾼들이 되어서 나그네를 대접하고 이웃들을 대접하고 하나님을 사랑하고 이웃을 사랑함으로 하나님께 칭찬받고 인정받는, 하나님께 복받는 하나님의 자녀들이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아멘.
예, 기도하겠습니다. 사랑의 아버지 하나님, 오늘도 우리에게 말씀을 주시니 감사를 드립니다.
아멘.
하나님 말씀대로 아브라함이 부지 중에 나그네와 천사들을 또한 하나님을 대접함으로 그가 복을 받고 믿음의 조상으로 불리며 또한 하나님의 약속을 받아 누렸던 것처럼 저희들도 진정으로 하나님을 사랑하고 이웃을 사랑하기를 즐기하고 기뻐하며 자원하는 심령으로 행할 수 있는 겸손한 자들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그리하여 하나님의 약속의 말씀을 모두 받아들이게 하시고 언약의 말씀대로 하늘의 복과 땅의 복을 받아누리는 우리 모든 성도들 다 되게 하여 주옵소서. 그 믿음이 자손들에게도 흘러들어가게 하여 주시고 모든 우리의 교회 성도들 모든 가정과 직장과 산업에도 흘러들어가서 진정으로 영광을 누리는 복을 받아 누리게 하여 주시옵시고 하나님의 언약의 백성들이 다 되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